네, 오늘은 상속세를 절세하고 싶을 때 이 배우자 공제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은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5억짜리 아파트가 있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상속세는 도대체 대충 얼마일까요? 이 상속세가 9천만 원이 될 수도 있고 900만 원이 될 수도 있어요. 이 차이가 대단한 절세 방법 때문에 나는 게 아니에요. 딱 하나, 이 재산을 누가 갖는지에 따라 상속세가 이렇게 큰 폭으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9천만 원과 900만 원, 8천만 원 정도의 차이잖아요. 8천만 원, 15억 중에 절대 작지 않은 금액이죠. 그러면 어떤 식으로 상속재산 분할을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아파트를 자녀가 모두 가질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어머니한테 갔다가 자녀한테 또 가면 그때 상속세를 두 번 낼 수도 있으니까 그냥 자녀한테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겨우 아파트 한 채인데 그냥 어머니께 다 드리자, 이렇게 협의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여러 갈래로 좀 나눠서 갖자, 이럴 수도 있을 거예요. 일단 아파트가 15억인데 딱 한 채 있는 거예요. 이거를 배우자가 갖지 않고 자녀가 모두 갖거나 배우자가 모두 갖거나, 이 두 가지를 먼저 가정에서 계산해 볼게요. 일단 자녀가 모두 받는 거예요. 얼마를 받았죠? 15억짜리 아파트를 받았죠? 500만 원 정도는 빼줘요. 기타 비용으로. 그러면 이 상속세 과세가액에서 상속공제 금액을 차감해 주는데 이게 일반적으로 한 10억 정도 되죠. 그래서 나머지 금액을 기준으로 과세를 하는 거예요. 그럼 8,900 정도를 납부하게 될 거예요. 이 10억이란 공제 금액은 어떻게 계산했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일괄공제 5억이랑 배우자 공제 5억 이렇게 적용해서 10억이 적용된 거예요. 물론 배우자분이 받지 않았지만 적용 가능하죠. 그렇다면 어머니께 모두 드리면 상속재산 공제를 많이 해준다는데 그럼 어머니한테 다 드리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럼 상속세가 얼마일까요? 15억짜리 아파트를 어머니 받으셨죠? 기타 비용으로 똑같이 빠져요. 근데 상속공제 이 가능한 금액이 얼마일까요? 11억 5천. 생각보다 많진 않네요. 그래서 3억 4천 5백을 기준으로 상속세를 납부하게 될 거예요. 5,900만 원. 이때 공제금액이 어떻게 적용될까요? 기초공제금액이 적용되고 그 다음에 배우자 공제가 적용돼요. 이 배우자 공제까지 해서 11억 5천만 원이란 금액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둘 중에 자녀가, 배우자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의 금액만 비교하면 대부분 자녀가 갖는 걸로 선택하죠. 왜냐하면 이 상속재산이 어머님한테 갔다가 또 다시 상속이 일어났을 때를 가정해야 되잖아요. 물론 그 부분도 무시할 수는 없겠죠. 그 부분도 있고 취득세를 한 번 더 납부하게 된다는 그런 문제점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차이 나는 금액이라면 대부분 이런 선택을 할 거예요. 근데 아파트를 한 채긴 하지만 나눠서 가진다면 어떡할까요? 물론 쪼갤 수는 없겠지만 지분을 나눌 수는 있겠죠. 그러면 이 배우자 상속공제라는 걸 최대한으로 한번 활용해 볼게요. 결국 이 배우자 상속공제를 최대한 활용하고 싶은 건데 이 배우자 상속공제라는 이 금액 자체가 픽스되어 있는 금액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최적화된 배우자 상속공제 금액을 알 수 있을까요? 그러려면 일단 규정을 봐야 되겠죠. 규정을 보니까 보고 싶지 않잖아요. 조금 단순화 시켜 볼게요. 간단하게 기준 금액에다가 배우자 법정 상속분을 고려해서 배우자 상속공제를 구해내는 거예요. 그러면 법정 상속분이라는 게 뭘까요? 제가 다른 강의에서 말씀드린 게 있지만 간단하게 볼게요. 제가 있고 첫째, 둘째 배우자가 있어요. 제가 망자가 되면 재산은 어떻게 안분될까요? 부모님이 있다곤 하지만 1순위인 첫째, 둘째 배우자한테 재산이 안분되겠죠? 1대 1대 1.5의 비율로 안분되게 될 거예요. 어떻게 안분하는 거죠? 1, 1, 1 한 다음에 배우자한테 1.5, 0.5를 가산하는 거죠. 마찬가지 둘째가 없어요. 그럼 첫째와 배우자가 제 재산을 갖게 되는데 첫째 1, 배우자 1, 거기다가 다시 50%를 가산하니까 1.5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녀가 둘 있고 배우자가 있다면 1.5, 그러니까 3.5분의 1.5만큼이 배우자의 몫이고, 만약에 자녀가 한 명뿐이라면 첫째와 배우자 2.5분의 1.5가 배우자 지분인 거죠. 이렇게 배우자가 얼마를 상속받는지에 따라 금액 자체가 변동하겠죠. 동일한 비율이라고 하더라도 기준 금액이 변동하니까요. 그렇게 해서 15억짜리 아파트를 배우자가 받았을 때 얼마의 배우자 공제가 적용되는지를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내 본 거예요. 15억이 상속된다고 15억이란 재산을 다 준다고 해서 상속재산 공제가 계속 늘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상속이 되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일정 부분 이상은 상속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세금을 최소화하는 상속재산 분할을 한다면 15억의 재산에서 어떤 식으로 상속세가 계산될까요?
배우자 상속공제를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총 15억짜리가 경비 500이 빠질 거고, 그리고 상속세 과세가액에서 상속재산 공제금액으로 14억을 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율을 곱하면 상속세로 납부하는 금액은 900만 원. 이때 배우자 공제 어떤 식으로 활용됐냐면요. 기본적으로 자녀와 관련된 이 일괄공제 5억을 적용하면서 배우자 공제 9억까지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14억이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 사례를 본다면 어떤 식으로 상속을 하는 게 좋을까요? 어떤 식으로 재산을 안분하는 게 좋을까요? 물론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상속세를 어떻게 안분하는지에 따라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지금까지 이 상속세를 세 가지 사례에 따라 나눠서 비교를 해봤는데, 제가 뭐 대단한 절세 기술을 쓴 게 아니라 재산이 어떻게 안분되는지 그 차이만 두고 이런 상속세 차이가 발생했다는 거죠. 이게 편법이 절대 아니죠. 누가 재산을 받는지에 따라서도 이렇게 상속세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미리 알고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할 때 좀 도움이 되겠죠. 근데 지금까지 상속에 대해서 봤는데 상속 하나만 봐도 이렇게 다양한 사례들이 존재했는데 증여까지 같이 생각한다면 좀 더 많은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결정해야 되겠죠. 지난주에 상담하셨던 분인데 분당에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고 대치동에 아파트를 한 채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아버지가, 이거는 어머님이. 어떤 재산을 증여하면 좋을까요? 이것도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상황이랑 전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어머님이 더 편찮으시지만 결론은, 그분의 결론은 이쪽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가까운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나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